봄 양상추 계약 재배를 하고 있는 과정인데요. 지금 정식한 지가 딱 이십 일 정도 됐거든요. 여기는 하우스 일중 하우스인데 같은 날 동시에 노지와 하우스를 전부 동일한 날짜에 심었는데도 크기가 동별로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. 여기가 이제 조금 작은 동이에요. 근데 이제 골고루 크고 있거든요. 균일하게, 거의 대다수가 균일하게 잘 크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균일하게 키우려면 꼭 참고해야 될 사항들이 있거든요. 심고서 물을 항상 자주 줘야 되고, 그 습 조절이 심고 십오 일 정도가 가장 중요하거든요. 그때 제가 하는 방식이니까요. 제가 하는 방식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관리를 하면 땅 속에 있는 수분을 골고루 빨아먹으면 거의 비슷하게 커 올리는 것 같아요. 여기는 노지도 그 같은 날 하우스하고 동일하게 같은 날 다 정식을 했는데, 아무래도 노지는 춥고 하다 보니까 성장이 좀 늦죠. 이렇게 지금 이제 활짝을 시작해서 막 커 올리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심은 지 지금 이십 일 가까이 됐는데 이제 막 커 올리기 시작해요. 얘네들은 보통 정식하고 오십 일에서 육십 일 그 사이에 수확을 하는데 무게가 일단 또 많이 나가야 되거든요. 저는 이렇게 물을 자주 줘야 되기 때문에 그 스프링클러를 전부 다 설치를 했어요. 그렇게 하지 않으면 동일하게 키우기도 어렵고 이 하여튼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를 자세히 보면 네 줄 재배를 했어요. 한 두덕에 네 줄, 삼십 센티미터 좌우 삼십 센티미터 간격인데, 이렇게 해서 동일하게 키우기만 하면, 어, 수확량이 그냥 이 평수 대비, 어, 두 배 가까이 이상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스프링클러를 이렇게 다 일일이 말뚝 박고 설치를 했던 이유가 그렇게 해서 한 거거든요.
제가 이렇게 설치를 전부 다 하고 물 주고 뭐 퇴비 넣고 비료 넣고 비닐로 또 이런 스프링클러 설치 비용, 심는 인건비 뭐 등등을 다 들어간 걸 제가 지금 정식 한 하우스하고 이 노지 걸 합쳐서 천칠백 평을 정식했는데요. 어, 대략 사만 오천 주인가 들어간 것 같아요. 사만 오천 주. 근데 비용을 제가 전부 심는 비용부터 퇴비값, 뭐 비료값 등등등 토탈로 들어간 걸 합산하니까 대략 육백만 원 가까이가 들어갔어요. 이제 수확해 가는 건 회사에서 전부 수확해 갈 거거든요. 제가 키-, 정-, 키워만 놓으면. 그래서 지금 들어간 비용이 그 대략 육백, 오백 몇만 원이 들어갔는데 그건 육백만 원 가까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잘 키우면 훨씬 많은 금액이 나올 것이고, 뭐 못 키우면 <laughs> 아, 또 그렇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 여기 사방에 달팽이약과 방제는 아직 전혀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어느 정도 크고 그러면 달팽이약을 뿌려야 되고 또 살충제를 뿌려야 될 거예요. 왜냐면 벌레들이 있으면 안 되니까. 네줄 재배를 아직 시도한 데가 별로 없는데, 저는 이렇게 스프링클러를 하우스에 있는 스프링클러 그 방식을 똑같이 노지에도 적용을 해가지고 어 제가 물을 수시로 주거든요. 정말 물이, 물을 남들이 놀랄 정도로 많이 주고 자주 주고, 하루에 두 번 줄 때도 있고 세 번 줄 때도 있고 거의 정식하고서 매일 주다시피 하거든요. 그래야 이 상추가 똑같은 물을 먹고 이 고랑으로 물이 배어 나와서 이제 고랑에 약간씩 물이 고일 정도가 됐다는 것은 이제 땅 속에 그 층에 거의 물이 어느 정도 골고루 다 들어갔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제 땅 속에 수분으로부터는 안전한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제가 이 스프링클러를 활용하는 방법이거든요. 물론 설치하고 하는 건 힘들어요. 힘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잖아요. 저는 이걸 계약 재배를 해서 이게 이제 아마 제 계약 재배한 회사는 외국으로 수출을 하기 위해서 이걸 계약 재배를 했기 때문에 잘 키워야 되거든요.
그렇게 해서 이 봄에 지금 네 줄 재배로 양상추를 재배하고 있는 거예요. 다음에 뭐 수확 때쯤 어떻게 됐는지 그 영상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.